안녕하세요 여러분. 일본어 존경과 겸양 표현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오늘 해볼 표현은 あげるくれるもらう에 대한 존경과 겸양 표현을 얘기할 거고, 또 이 존경과 겸양 표현을 공부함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흔히 착각하고 계시는 부분들을 조금 짚어드리려고 해요. 여러분, 지난 영상에서는 한 가닥의 한 동사에서 존경과 겸양 따로따로 나가는 거를 패턴을 알아봤는데, 저 여러분 지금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모든 동사의 존경형과 겸양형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즉 무슨 뜻이냐면, 여러분들 우리가 먹다라는 것에 대해서 존경하면 뭐죠? 드시다라는 동사가 있죠. 근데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먹다라는 동사를 저 먹었어요, 저 먹어요 라고 얘기하는데 그 먹다를 낮춰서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 말투는 없어요. 근데 일본에서는 이타다키마스라는 이야기가 있기 때문에 일본과 한국의 겸양 표현은 굉장히 다르다라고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존경은 비슷비슷하게 존재할지 몰라도 겸양 표현은 완전 상반되게 한국이 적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께 존경과 겸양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렸던 적이 있었던 동사들인 あげるくれるもらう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 건데, 이거는 오늘은 조금 테스트 비슷해요. 여러분들이 존경과 겸양을 정확하게 알고 있는지에 대한 테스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 존경과 겸양을 그냥 딱 묶어서 존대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런데 あげる 같은 경우에는 差し上げる를 외워주세요 라고 했고, くれる 같은 경우에는 くださる를 외워주세요 라고 했습니다. 자, もらう 같은 경우는 いただく를 외워주세요 라고 했어요. 그죠? 자, 그런데요 여러분 여기서 매칭이 되었죠. あげる差し上げるくれるくださるもらういただく 이렇게 매칭이 되었는데, 얘네들이 이 바뀐 애들 있죠. 오른편에 있는 바뀐 애들이 존경인지 겸양인지를 파악하시는 게 오늘의 문제입니다. 자, あげる에서 差し上げる가 됐어요, 여러분. 자, 그러면 あげる, 내가 남한테 주다였죠. 그런데 이게 差し上げます가 되었을 때 이거는 주다가 뭐가 돼요? 드리다가 됩니다. 자, 그랬을 때 이 드리다라는 것은 여러분 존경일까요? 겸양일까요? 자, 정답은 겸양입니다. 드리다라고 해서 주고 있는 나의 행위를 낮춰서 얘기하는 거. 그렇기 때문에 겸양 용어가 됩니다. 자, 이제 두 번째 가실게요. くれる가 くださる로 변했습니다. 자, くださる로 변했을 때요, 여러분. 요것은 겸양일까요? 존경일까요? 자, くれる라는 거는 타인이 나에게 주다 혹은 내 가족한테 주다가 되는데, 즉 우리나라 말로 표현을 해보면 주시다가 됩니다. 드리다가 아니라 주시다가 돼요. 즉 요거는 주고 있는 사람의 행위를 높여줬죠. 그렇기 때문에 요것은 바로 존경형 표현이 됩니다. 이해됐을까? 이해됐을까? 이해되셨나요? 자, 마지막 もらう, 받다를 가보실게요. 私もらいましたよ 라고 했을 때 私いただきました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자, 그러면 저 받았어요 라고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내가 받은 행위를 いただく 낮춰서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이것 또한 첫 번째 あげる와 동일하게 겸양 표현입니다. 요 세 가지를 이해를 잘 하고 계셔야지만 여러분들이 あげる와 くれる, もらう를 일단 헷갈리지 않으시는 전제하에서 さし上げる,くださる,いただく를 헷갈리지 않게끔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그 コツ라고 하죠. 자기의 그 요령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오늘 정리해드린 요 あげる,くれる, もらう와 함께 얘네들이 지금 존경이나 존댓말로 변했을 때 존경과 겸양 어느 것이 무엇이었는지를 잘 기억해 주시는 포인트가 중요합니다. 자, 皆さん今日も頑張りましたね。また会いましょう。